예, 마을 벽화 사업 어느 정도 이렇게 지금 그림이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많이 그려야 되지만은 일부 완성이 되어 있는 벽화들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대단하네요. 100살 다 되는 사실.
아직은 그릴 것이 상당히 많은데 일부
같이 살아요.
네 분이.
어.
하나하나 지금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원앙과 매화 작품 완성을 해놓은 것이고, 이거는 이제 목단과 기러기.
대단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앙을 그리고 달라 했는데 점수도 좋으시대요, 지금.
예, 상주미협 지부장님께서 이장님 초상화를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 있다고 하네요. 여기는 제가 이제 목단 부하고 귀한 꽃이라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목단 꽃잎을 하나하나 이렇게 그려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요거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예, 여기는 김창희 선생님 작품 서양화 그리고 있습니다. 풍경. 예, 여기는 신동호 선생님 디자인. 예, 여기는 안인기 선생님 작품입니다. 여기는 김창희 선생님 전에 그리신 거고, 여기는 최장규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여기는 조영두 선생님, 여기는 캘리그라피 김복자 선생님께서 글 쓰셨네요. 여기는 우리 신동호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